국민이 나서서 촛불 들었다. 부정부패 검찰 향해 칼을 뽑았다.
우리가 원하는 세상을 위해 우리가 싸우러 나왔다.
국민이 명령하니 적폐를 청산하라! 국민이 명령하니 검찰을 개혁하라! 국민이 명령하니 윤석열은 사퇴하라! 국민의 명령을 들어라.
적폐청산과 검찰개혁은 총선은 끝났지만 아직 남아있는 시대적인 과제임에 틀림없습니다. 그 과제 끝낼 때까지 저희 대학생들 국민의 맨 앞장에 서서 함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이 나서서 촛불 들었다. 부정부패 검찰 향해 칼을 뽑았다.
우리가 원하는 세상을 위해 우리가 싸우러 나왔다.
국민이 명령하니 적폐를 청산하라! 국민이 명령하니 검찰을 개혁하라! 국민이 명령하니 윤석열은 사퇴하라! 국민의 명령을 들어라. 국민이 명령하니 적폐를 청산하라! 국민이 명령하니 검찰을 개혁하라! 국민이 명령하니 윤석열은 사퇴하라! 국민의 명령을 들어라. 국민의 명령을 들어라.